와, 살구 열매가 너무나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어요. 아우, 색깔 좀 봐요. 음, 여기에 이제 몽실몽실 몰캉몰캉해지면 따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아직은 단단해요. 아, 살구빛 너무 예쁘네요. 살구는 이렇게 가지가 점돌이에요. 붉은 빛을 띠면서 점돌이고 이 잎 자루가 붉어요. 어, 붉은 느낌. 잎 자루가 이렇게 붉은 느낌이죠. 음, 지금 나무, 아, 나무에 살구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이야, 너무 탐스럽습니다. 이거 봐요. 중간중간에 다 살구가 정말 예쁘게 익어가고 있어요. 이야, 여름이군요, 진짜. 열매가 익어가는 걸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요? <laughs> 이렇게 초록이던 애들이 이렇게 노르스름해졌다가 점점 더 붉어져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야, 풍년입니다, 이번에. 풍년이에요, 풍년. <gasps> 살구 좀 보세요. 와. 어, 살구나무 숲이는 이렇게 조록조록 밑으로 금이가 있어요. 이렇게 속살이 좀 잘 보이죠? 네, 보-, 보통 속살이 좀 빨간 경우가 많은데 얘는 좀 덜하네요. 그게 그런 느낌이. 그래서 그 속살이 이렇게 밑으로 간 그 금하고 어울려서 되게 예쁜 모습이거든요. 이야, 이 자연은 정말 어느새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를 또 요때 와보지 않으면 또 요 모습을 못 보는 거잖아요. 그죠? 아이, 너무 예쁘네요. 와, 이 살구, 이 많은 살구 중에 하나라도 제 입에 좀 들어오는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쪽에는 복숭아가 익어가고 있는데 지금 우리 성당 마당이에요. 뒷마당, 뒷뜰이라고 해야겠죠? 복숭아는 아직 볼품이 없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아직도 전혀 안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개미들이 복숭아에도 보면은 여기 밀샘이 있잖아요. 지금 여기 도톨도톨 저기 밀샘 보이시죠? 네, 여기 밀샘에 개미들이 꿀 먹으러 와요. 지금 보이, 개미가, 예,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전부 밀샘에 꿀 먹으러 오는 애들이거든요. 한창 꿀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자, 복숭아 줄기도 보니까 이렇게 빨간 그런 느낌이 많죠. 줄기가 이렇게 핑크빛에 가까운 붉은색. 네. 근데 여기 보면 잎자루를 보면 잎자루는 그렇게 붉은색이 아니에요. 살구나무랑 구별, 구별이 가능하겠죠. 네, 얘는 잎자루도 초록이에요.
복숭아가 익어가는 복숭아 잎 길쭉길쭉합니다. 그죠? 길쭉한 잎에 지금 얘나 지금 먹고 있는 게 보이는데, 야, 밀샘에 꿀 먹는 거 보이시죠? 예, 무슨 얘기를 하니까 얘가 또 당황을 해가지고 막 도망을 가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복숭아와 살구와, 요거는 또 매실이에요. 매실. 요거는 가지가 보면 새로 나오는 가지들이 보면 이렇게 초록색이죠. 초록색이고 이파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도 잎자루가 그냥 연두색이죠. 얘는. 네. 새로 나는 그 줄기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인 애들이 매실인 경우가 많습니다. 껍질은 막 우툴투툴하네요. 네, 이렇게 살구와 복숭아와 매실이 가득한 작은 뜰입니다.